자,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극동방송 어린이 합창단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들을 통해서 오늘 천상의 음률을 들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어린이들이 들려주는 천상의 노래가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부터 들려지는 예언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친구들 알고 계십니까? 예. 우리 어린이들이 어떻게 예언할 수 있을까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보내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에서 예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십 일 되는 날 드디어 징조가 나타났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던 집에 강하고 급한 바람 소리 같은 것이 그들에게 임하였고 그들이 기도하던 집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성령이었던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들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십칠 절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육체에게 주의 영을 부어주실 때 일어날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먼저는 자녀들이 예언합니다. 그리고 또 젊은이들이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노인들은 꿈을 꿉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예언과 환상과 꿈은 모두 하나님의 계시적인 사건들입니다. 계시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으면 볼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어린이가 예언하는 것, 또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는 것, 그리고 노인들이 꿈을 꾸는 것, 이런 것은 모두 이 세상의 상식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본 세월이 짧은 우리 어린이들이 어떻게 예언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가장 이성적이고 실질적인 사고를 하는 젊은이들이 어떻게 환상을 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젊은이들은 제발 정신 차리고 현실을 좀 똑바로 봐, 이렇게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환상을 보겠습니까? 그 노인들은 또 지금까지 힘겹게 살아온 삶을 이제 정리하고 편하게 여정을 마무리하고 싶어 합니다. 더 이상 꿈꾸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꿈꾸면 얼마나 귀찮습니까? 많이 해야 되잖아요, 뭔가를.
그러나 성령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이 임한 사람은 어린이건 젊은이건 노인이건 남종이건 여종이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계시로 알려주시는 하늘의 일을 예언하고 보고 꿈꿉니다. 이것은 세상의 이치와 상식과는 같지 않는 것이죠. 자, 성령님은 천지 창조부터 어, 삼위 하나님으로 함께 활동을 하셨죠. 그런데 이제 구약 성경의 시대에는 주로 이 성령께서 모세와 같은 지도자, 또 왕, 제사장, 또 예언자, 사사, 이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부르신 사람들 위에 성령께서 임하셔가지고 그들을 통해서 말씀과 환상과 꿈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없으셨던 것이 아니고요. 그 활동이 매우 제한적이었다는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 성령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셔서 각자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안에서 계시를 보고 전달하는 것이 모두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수많은 말들과 또 수많은 그런 어, 여러 가지 계획들, 이런 것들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고 꿈꾸고 생각하는 것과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성령의 일인 거예요. 그게 다 하나님의 계시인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지금도 우리 주변에 예수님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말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뭐 저런 정신없는 소리를 하나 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들은 성령이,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아무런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만, 예수님 믿지 않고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나 이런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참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이처럼 성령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이 세상의 상식과 가치로 이해할 수 없는 그것을 초월한 일을 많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역사를 경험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어린이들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를 즐거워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어린이들이 부르는 찬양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보여주시는 음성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환상은 무엇일까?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어린이들이 들려주는 이 천상의 음률을 들을 수 있다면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이로 예언하게 하고 젊은이로 환상을 보게 하며 노인들로 꿈꾸게 하는 역사를 많이 목도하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거룩한 빛 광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